메카니멀의 영웅 에반! 오늘은 또 무슨 일로 불렀지? 나는 노바! 무슨 일로 불렀지?
반가워, 에반, 노바.
네가 차탄이구나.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오늘은 무슨 일이지?
우리 엄마랑 아줌마 좀 구해줘.
차탄! 우릴 찾게 해줘! 우릴 찾게 해줘!
알았어. 헬로 카봇 미니!
내 이름은 에반프라임! 지금부터 사람들을 구조한다! 슈퍼 댄스! 강력한 얼음칼! 블리자드 소드! 블리자드 소드! 왜 방어막! 미스릴 아머! 마지막이다! 블리자드 소드!
이거 왜 이래? 고장난 거야?
응?
이럴 리가 없는데.
아, 다시 잘 좀 해봐.
아, 다행이다. 정말 고마워, 에반.
고맙긴. 그나저나 누가 이런 못된 장난을 한 거지? 저 헬리콥터라고?
어떻게 된 거야? 왜 갑자기 모두 멈춰버린 거냐고?
그 이유를 말해줄까?
어? 어머, 저 깡통 로봇은 또 뭐야? 전에 나오던 녀석들이랑은 다르게 생겼는데?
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나와라 트럭봇! 트럭봇 공격!
미스릴 아머! 이번엔 내 차례다! 따라! 블리자드 소드!
오빠, 나 얼었어.
나도.
에반프라임 슈퍼! 사람들을 괴롭힌 벌이다. 그럼 우린 이만.
그렇게 카봇의 친구 에반과 노바 덕분에 말타자 삼촌 소동은 끝이 났습니다. <laughs> 고마워, 카봇의 친구들. 카봇도 부르기 싫어. 하지만 카봇의 친구 에반. 헬로, 카봇.
나 에반을 무슨 일로 불렀지? 나 노바를 무슨 일로 불렀지? 아니, 차탄, 왜 그래? 어디 아파? 어디 아파?
그게 이상한 바이올린 소리가 나더니 몸에 힘이 쫙 빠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어.
이상한 바이올린 소리? 그나저나 차탄이 이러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마이스터, 어떡하죠?
장차 미래의 지구를 지킬 용사가 힘이 빠지면 쓰나 차탄에게 카봇의 에너지를 주겠다. 에너지 전송!
어? 아, 다시 힘이 솟는다. 마이스터, 고마워요. 이제 누가 이랬는지 알아내겠어.
귀찮은 것들.
어딜 도망가려고? 노바, 합체다! 마그네틱 플러스! 에반프라임 Transformation!
역시 누나랑 아저씨가 벌인 일이죠?
어? 아, 바이올린. 그건 우리 아빠, 엄마, 학생들이 일하느라 공부하느라 너무 힘들어 보여서 푹 쉬라는 나 M9의 배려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것보다 너희 깡통 로봇들 정말 신기하게 변하는구나. <laughs>
우린 깡통 로봇이 아니라 다른 차원에서 온 카봇의 친구, 로봇 영웅 에반프라임!
저 소리! 빨리 막아줘.
걱정 마, 차탄! 우리가 해결... 뭐지? 싸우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어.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에반까지? 어? 몸이 저절로 움직여.
로봇 영웅인 내가 이런 천박한 춤을 추다니!
야, 난 멋진 모습만 보여주려고 했는데.
다시 음악 바꾸고
에반, 이제 괜찮아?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정신이 확 깨는데?
배짱이 로봇, 빨리 바이올린을 연주해!
어림없다! 강력한 얼음의 칼! Wizard Sword!
나 또 얼었어.
다음은 우리 차례다. 드라고니!
불꽃 냉수 트위스터!
오늘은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지?
오늘부터 할머니 댁에서 민박집을 하는데 장작이 필요해서 모닥불 피워야 되거든.
겨우 장작 때문에 우릴 불렀다고? 메카니멀 세계의 영웅 에반 프라임이 카봇 세계에 와서 구두 닦고 쓰레기 치우는 것도 모자라 장작까지 패야 하다니. 더 이상은 못해. 아니, 안 해!
난 할게. 모닥불 피우는 거 재밌을 것 같아.
아, 노바, 네가 그렇게 나오면.
그래, 에반은 자존심 때문에 이런 건 못할 거야.
걱정 마, 우리가 한다.
맞아 맞아. 모닥불 피우는 거 재밌잖아.
야, 나도 차탄 도울 거야. 아, 그냥 농담한 거야, 농담. 얘들이 의리 없게 자기들만 착한 척하고 있어. 노바, 바로 시작하자. Magnetic Blast!
<laughs> 어차피 할 거 그냥 하지. 에반은 꼭 한 번씩 튕긴다니까.
에반 프라임 Transformation! 강력한 얼음칼 Blizzard Sword! 장작 패기!
어머니, 저 없는 동안 손님들 좀 부탁드려요.
아, 여긴 걱정 말고 어서 가기나 해라.
네, 그럼 갔다 올게요.
아차, 엄마가 서두르시면 항상 문제가 생기는데. 에반, 엄마 좀 따라가 줄래? 지금 손님 태우고 병원으로 가시는데 걱정이 돼서.
엄마를 보호해달라 이거지? 그런 거라면 우리 로봇 영웅의 일이지. 우릴 크게 해줘.
알았어. 헬로 카봇 맥스!
정전이라 가로등도 다 꺼졌네. 거기다 비까지 오고.
아빠 조심하세요!
에반 프라임 슈퍼 댄스! 샷! 로켓 부스터!
그렇게 엄마와 손님은 무사히 병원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와. 어? 지금 오는 거야? 손은 괜찮아?
응.
어머니, 이걸 언제 다 준비하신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고 타니가 했다.
네? 타니 네가 이걸 다 준비했어?
아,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청개구리, 여기 서라! 슈퍼대시!
그건 <laughs> 비밀.
응?
<laughs> 응? 카봇의 친구들 고마워. 다 너희 덕분이야.